참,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우리가 살면서 좋을 때는 아무도 모르죠. 좋은 것만 있을 때에 그것이 어찌 좋은지를 모르고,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지 아니하고 아프고 나서 아, 그때가 참 좋았다, 그런 말들 많이 할 거예요. 늘 건강할 줄 알았죠. 또 넉넉할 땐 그 빈곤의 아픔을 모르고 그저 풍족하다 그렇게 생각하고 살았겠지요. 소중한 사람들이 곁에 있을 때 소중한 줄을 모르고 늘 곁에 평생 같이 있어줄 걸로 생각을 하고 살았는데 그것이 아니에요. 이 바보는 모두가 좋을 때 그 가치를 모르면서 평생 바보처럼 살았죠. 지금 이 시간이 최고 좋을 때라 생각해야 돼요. 안 아프고 건강하고 행복하고 웃고 떠들고 우리말로 노닥거리고 놀 때 그때가 행복이고 제일 좋을 때라 생각하셔야 돼요. 또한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하며 멋진 하루하루를 보내셔야 해요. 오늘도 건강하고 웃음 가득한, 서로 위해주고 마음 터놓고 허심탄회하게 사는 행복한 하루가, 멋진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한테 감사드리고요. 끝으로 항시 우리가 하는 말이 있어요. 구독, 좋아요 이걸 해주시면 이 영상을 보내고 있는 저로서는 제일 행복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 임들이 하시는 일이 지금 저기에 달리는 자동차처럼 무난하게 평탄하게 하루하루가 되어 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웃는 하루가 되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늘은 찌뿌둥해도 마음만은 웃는 하루가 되셨으면 하고요.